해외 주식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난감하시다고요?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막상 뭐하는 데인지는 잘 모르시겠다고요? 저희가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증권부 신유경 기자입니다. 오늘 다뤄볼 종목은 헬스케어 종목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헬스케어 종목을 준비한 이유가 따로 있거든요. 미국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가 유망해졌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죠. 근데 바이든 당선으로 유망한 섹터에는 헬스케어 업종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미국 의료보험사 1등주 유나이티드헬스그룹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이영한 대신증권 연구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신증권에서 미국 주식 담당하고 있는 이영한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먼저 종목을 짚기 전에 저희가 이 종목 선정한 배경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통 바이든 하면 친환경이었는데 헬스케어 업종도 대표적인 바이든 수혜 업종이라고 하셨잖아요. 오바마 케어가 부활하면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과 같은 의료보험사가 뜨는 이유는 뭔가요?
오바마 케어는 오바마 행정부 당시에 시행했던 의료보험 제도인데요.
네.
최저소득 인구의 공공보험을 의무화시키고 그 이외의 사람들은 사보험금을 가입시켜서 전 국민의 의료보험을 의무화시킨다라는 이런 제도거든요.
네. 네. 아.
선진국 가운데서 공공보험을 의무화하고 있지 않은 유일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따라서 미국 같은 경우는 공공보험과 사보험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예.
미국의 의료보험 시장 중에서 사보험 시장이 약 70% 정도 차지할 정도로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예.
바이든이 이번에 의료보험 정책과 관련된 다양한 정책들을 내비쳤지만 결국에 핵심 정책들을 보게 되면은 오바마 케어 부활 그리고 메디케어의 적용 범위 확대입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말씀 주신 유나이티드헬스그룹, 사실 저는 되게 생소한 종목이거든요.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이것도 조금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한국의 코스피 200처럼 미국에도 미국을 대표하는 500개 기업으로 구성된 S&P 500 지수가 있는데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시가총액이 13번째로 높은 기업일 정도로 미국에서는 엄청 큰 기업입니다.
예. 예, 예. 예. 네.
한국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기업인데요.
예.
의료보험 분야에서 가장 큰 기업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네.
보험 가입자 수만 약 4,800만 명이 됩니다. 이는 거의 우리나라 국민 수에 육박할 정도로 많은 가입자 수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4,800만 명. 네. 그렇네요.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사업 구분을 보게 되면은 딱 두 가지로 좀 정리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건강보험 사업이고요.
네.
두 번째는 건강 서비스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예.
단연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핵심 사업은 건강보험이고요.
네.
이쪽 분야에서 78%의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이외에서는 보험 약제 관리, 의료시설과 네트워크 운영, 원격 진료, 그리고 건강보험 데이터 분석을 통한 컨설팅, 이런 사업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의 미래 수입 창출원은 뭐라고 볼 수 있나요?
미래 수입 창출원이 될 수 있는 사업 분야는 원격 진료 사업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앞서 바이든의 의료보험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원격 진료에 관련한 규제들을 완화해서 지역화 서비스를 확대한다라는 계획들도 담겨져 있거든요.
음,
이번 코로나 사태로 미국의 취약한 의료 시스템의 민낯도 드러나기도 하면서 미국 내에서는 의료시설의 인프라 확충 이런 분야에 대해서 필요성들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와 함께 실제로 원격 진료에 대한 이용자 비율도 매우 올해 들어서 많이 증가를 했고요. 전체 매출에서 이 원격 사업 부분의 매출 비중은 약 7% 정도 됩니다.
어,
그렇게 아직까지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매출 성장률 측면에서는 거의 한 30%에서 40%대 정도 성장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어.
따라서 이 향후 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사업 분야는 이 원격 진료와 관련된 사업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미국 1등 의료보험주로 자리를 잡게 됐는지 그것도 <laughs> 저는 이제 궁금하거든요.
네.
예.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된 배경을 보게 되면은 PBM 사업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아, 그게 뭔가요?
PBM은 Pharmacy Benefit Management, 이게 한국어로 하자면은 보험 약제 관리사입니다.
예. 아, 네. 네네.
이게 생소한 단어이실 텐데요.
예.
한국에는 없는 제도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정부가 보험 약가의 결정에 관여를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이 PBM사들이 이 처방약 보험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은 정부가 약가를 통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보험을 받을 수 없는 처방약들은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아, 네.
이 PBM사들이 이 보험 급여가 가능한 의약 목록들을 작성을 하고요.
네.
그리고 제약사와 보험사 사이에서 실질적인 약가 결정권을 갖고 있습니다.
음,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같은 경우가 미국의 주요 의료보험사 가운데서 이 PBM 사업과 건강보험 사업을 동시에 하고 있는 유일한 기업이거든요.
아.
따라서 이 PBM사들의 이 실질적인 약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 프리미엄, 그리고 건강보험 사업을 하고 있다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런 배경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 10년간 주가 추이를 보니까 구글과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이렇게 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떻게 보실까요?
좋게 봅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게 미국의 의료보험 시장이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한국의 의료보험 가입자 비율은 98%로 보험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한데, 미국 같은 경우는 보험 가입자 비율이 80%를 조금 넘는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예. 음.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의료보험 시장은 사보험을 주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비쌀 수밖에 없는 그런 거고요.
예.
월 평균 60만 원 정도를 이 기본 의료보험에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따라서 이 저소득 취약계층은 말할 것도 없고 중산층들도 여유롭게 지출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미국 사회에서도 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미국의 의료 관련된 지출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네.
미국에서도 이 고령화 이슈가 큰 사회적인 문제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따라서 이 보험 가입자 수는 구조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정책 드라이브까지 들어오면서 산업 전반에는 좀 긍정적인 환경이 이어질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네, 오늘도 이영한 대신증권 연구원님 모시고 종합병원 뺨치는 종합 헬스케어 그룹 유나이티드헬스그룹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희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미국 1등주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